안녕하세요. 해원이와 의사선생님의 해원이
의사선생님.
이에요. 오늘 할 슬라임은 두구두구 짜잔! 벨벳 스쿨글루 슬라임이에요. 여기 열 가지 색상 중에 랜덤이에요. <gasps> 근데 속상할 일도 있겠네. 여기에 저는 여기는 형광, 노랑이랑 핑크, 파랑 그거 중에서 한 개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럼 해볼까요?
네.
아, 초록색이야.
연두색 예쁜데? 연두색 예쁘지 않아요?
난 파랑 나왔으면 좋겠다고 말이야, 파랑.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이거 파란색으로 바뀔 수 있는 용액이 있어요.
설명서를 준비했어요.
그냥 뒤에 있는 거 가위로 자른 거예요.
스쿨글루 베이스 백 그램 한 통을 트레이에 넣습니다. 여기다 넣어요?
네. 으, 이거 지금 만지면 안 돼요. 녹은 상태. 이거 지금 만지면 손에 다 묻어요. 삼 반 정도 방을 세 봉지 반.
세 봉지 반, 삼 분간.
삼 분간 잘 섞어야 된대요.
둘, 셋, 이 정도는 반인가? 어, 반.
그만. 이제 삼 분간 잘 섞어. 음, 걸쭉걸쭉. 근데 삼 분간 섞어야 되니까 여기 저기 있는 게 딱 구두 바뀌면 돼요. 어, 우선은 얼마 세게 섞었으면 여기가 딱 부서졌네.
어.
고스트 오지 마, 오지고. 이제 됐어, 됐어, 다 됐어, 나요.
됐어. 자, 섞어 계속.
초록색 그래도 예쁘다.
내 손에 묻은 거 가져가란 말이야. 이거 가져가란 말이야.
응, 최대한 가져갔어요. 사과향 같으네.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아지고 있다. 우와, 느낌 좋다.
파츠, 색소, 향수 등을 넣으면 나만의 슬라임을 만들어주세요.
이거.
이거, 이거.
아, 이제 그만 넣어봐요.
어.
어때요? 색채가 확 나죠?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 더 넣어주세요.
어머, 점점 색깔이 예뻐져요.
음, 맞아요.
옥색이 돼요, 옥색.
아, 오.
의사선생님 환자복 볼게요.
네, 입어보세요. 뭔가 폭신폭신하고 좋았어. 오, 근데 너무 탱탱하기는 하다. 덩덩덩덩. 제가 다 완성했습니다. 음. 이거 슬라임 넣어볼까요? 음, 두고 났어요. 이 상태, 그리고 이 상태를 딱 넣으면 싹 쭉 자르면 짤주머니 와서 쭉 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